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일하고 있는 아재팬입니다. 오늘은 후쿠오카에 위치한 야키니쿠집을 다녀왔어요. 이곳은 A5 등급의 와규를 취급하는 곳으로 우리나라로 치면 특등 한우를 갖다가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 특히 태블릿에는 한국어가 지원돼서 편하게 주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일본 와규는 여러 품종과 등급으로 나뉘는데 우선 A5 등급은 가장 좋은 품질과 등급을 나타냅니다. 특히 여기 사장님께서는 고기에 진심이신 분으로 고기 부위별 종류를 친절하게 설명해 주십니다. 여기에 우둔살과 갈비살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곳에서 쉽게 쓰지 못하는 상급 고기를 가져다 쓴다고 하네요. 저희는 4,300엔짜리 고기 세트와 1,500엔 추가한 노미호다이 코스를 주문했고 여기에는 모츠나베와 수제 어묵 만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정말 많은 와규집을 다녀봤지만 이곳처럼 상급 고기를 갖다 이 정도 가격에 먹을 수 있는 곳은 정말 흔치 않습니다. 별도의 양념이 되지 않아 고기 본연의 맛을 충분히 즐기기 좋고 육즙이 가득한 와규의 부드러운 맛을 맥주와 함께 즐길 수 있어 저에게는 최고의 점심 코스였습니다. 무엇보다 노미호다이 덕분에 부담 없이 먹는 맥주가 저는 최고였습니다. 코스에 나온 어묵만두 또한 정말 별미였는데 제 생각엔 별도로 팔아도 될 만큼의 퀄리티였습니다. 다 먹고 난 뒤엔 딸기, 바닐라, 초코 아이스크림이 후식으로 나옵니다. 야키니쿠집 바로 옆에는 후쿠오카의 유명한 신사인 스미요시 신사가 있습니다. 스미요시 삼신은 항해와 어업의 안전을 수호하는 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은 만들어진 지 1800년이나 지났다고 합니다. 신사 내에서 운세를 점치는 오미쿠지도 한번 재미삼아 뽑아보세요. 후쿠오카 스미요시 신사는 관광객들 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한테도 사랑받는 장소로 고즈넉한 분위기 속에서 일본의 전통과 문화를 느낄 수 있는 후쿠오카의 중요한 명소 중 하나입니다. 고소한 신사로 배 채우고 고즈넉한 와규로 보내는 하루 어떠실지 추천드립니다.